네, 저 캐릭터 바꿨어요. 예쁘죠? 저는 건이라는 사람의 동생, 건이라는 사람의 친구가 있는데 걔 동생이 계속 좋냐고 협박도 하고 했거든요. 제가 한번 존댓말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
4, 5, 6, 7.
그 사람이 진짜로 그런지 한번 확인해보면 성격도 알 수 있겠죠?
나 무서워.
이건 실제 이름 아니에요.
아빠 건데 왜 너 훔쳐갔냐? 언제 훔쳐갔냐?
아까 내가 시켰는데?
그럼 로마도 아빠 거 아니야?
어? 아니, 내 거지. 어, 달리는 내 거다. 아까 빨리.
너 로마는 왜 없어?
어?
어디 있는 거야? 근데 왜 왼쪽 오른쪽 다 계속 하면 어떡해?
찾아보면 있을 것 같아요.
계산해 주세요. 더하기 22 더하기 47 곱하기 70 정도는 321. 아니, 150, 150만 원이지.
몰라.
아까 전에 나 151였어. 150.
아빠 계산할 거야. 아빠 사기 친 거잖아.
어디 만들어
우리 그만하자. 다음에 4대4 할 때 하자.
저 앞에 박제를 해놓을 거기 때문에 제가 한번 그 사람을 찾아보러 가겠습니다. 그 사람의 집은 여기 있네.
아빠, 나 이렇게
그 사람의 집은 여기입니다.
앞뒤. 아빠, 앞뒤.
여기에 해서
뒤.
이 사람입니다. 이 사람. 이 사람입니다. 저 아이디도 보여줄게요. 자, 이제 잘 보셨죠? 이제 이걸 다들 신고 들어가자. 지금까지 끝났습니다.